대한배드민턴 협회의 마흔 명이나 되는 임원이 안세영을 이용해 거액의 스폰서비를 챙기고 임원들이 나눠 쓴 방만 경영이 드러난 가운데 안세영의 소속팀인 삼성생명이 소속 선수의 시달림을 묵과한 배드민턴 협회의 법적 책임을 묻고 대한체육회 현 배드민턴 협회 해산을 건의할 예정임이 밝혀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배드민턴 협회의 불공정한 행태와 선수 보호에 실패한 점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하며 새로운 회장사로 삼성이 직접 나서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러한 배경에는 이재용 회장의 전격적인 지시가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는데 이재용 회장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은 오랫동안 대한민국 배드민턴계의 든든한 후원자로 자리해왔고 매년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며 생활체육의 활성화와 스포츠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펼쳐왔죠. 그러나 이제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사건이 발생하며 이 문제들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자랑 안세영의 폭탄 발언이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인데, 안세영은 용기 있게 배드민턴 협회의 부조리와 자신의 시달림을 고발하자 그녀의 목소리는 국내뿐만 아니라 주요 외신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한순간에 배드민턴계의 적폐가 국제적인 문제로 부각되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었던 삼성 이재용 회장이 드디어 직접 나섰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안세영 선수를 위해 전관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녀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이 발언은 단순한 언론 플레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삼성은 법적 소송뿐만 아니라 안세영이 당한 부당한 대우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지시하며 배드민턴 협회와의 전면전을 선언한 것인데요. 삼성이 배드민턴계의 전격적인 개혁을 선언하게 된 배경에는 이재용 회장의 강력한 지시가 있었는데, 구십 년대에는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무대에서 전성기를 누리며 수많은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배드민턴의 황금기는 저물기 시작했는데, 이 과정에서 중소업체의 오너들이 회장 자리를 차지했지만 협회의 기부금 수입은 전무했고 그 결과 배드민턴은 쇠락의 길을 걷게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배드민턴을 비인기 종목으로 생각하지만 이는 오해에 불과한데, 사실 배드민턴은 대한민국 생활체육 시장에서 가장 넓고 깊게 뿌리내린 스포츠 중 하나이고 그만큼 거대한 생활체육 시장이 형성되어 있어 거액의 스폰서십을 유치하기에 비교적 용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삼성은 배드민턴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를 포착한 것입니다. 삼성은 기존 협회가 만들어낸 낡은 틀을 부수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나섰는데, 이번 개혁의 핵심은 바로 선수 중심입니다. 선수들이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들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하는 협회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이를 위해 삼성은 기부금을 주도적으로 활용해 진정한 의미에서의 선수 지원 협회를 구성하기로 한 것이죠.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샛별 안세영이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하며 그야말로 배드민턴계를 휩쓸고 있었던 시기, 그 뒤에는 생각지도 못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안세영이 글로벌 스타로 떠오르며 배드민턴 협회에 막대한 후원금이 몰려들었지만 협회는 그녀의 개인적인 성장을 오히려 가로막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협회는 안세영이 협회의 틀에서 벗어나 개인 스폰서를 받는 것을 철저히 막았는데 수백억 원에 달하는 협회의 후원금 중 상당 부분이 안세영 덕분에 유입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 안세영이 따로 스폰서를 받기 시작한다면 협회로 들어오는 후원금은 급격히 줄어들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협회는 그녀의 독립적인 움직임을 방해할 수밖에 없었고, 안세영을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실제로는 협회의 이익을 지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던 것인데요. 협회는 그녀를 대표팀에 가두어 아마추어 선수처럼 훈련시키면서도 세계 무대에서는 프로 선수들과 싸워야 한다는 어이없는 상황에 처하게 만들었고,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들을 상대하며 금메달을 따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오롯이 혼자의 힘으로 이겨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억울함이 쌓이고 쌓여 결국 그녀의 마음속에서 울분이 터졌는데 한 번의 폭탄 발언으로 안세영은 자신이 짊어져야 했던 모든 불합리와 압박을 세상에 알렸고, 그녀의 목소리는 그동안 가려져 있던 배드민턴 협회의 부조리를 폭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요. 그런데 정작 협회의 수장은 이 모든 상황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협회장은 배드민턴 동호인 출신이었고 실무적인 일은 부회장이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저 얼굴마담 역할을 하는데 그쳤던 것이고, 그가 마주한 기자들의 질문에 알아보겠다는 말 외에 다른 답변을 할 수 없었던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협회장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조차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안세영의 뒤에는 삼성생명의 강력한 지원이 있었고 이 지원이 없었다면 그녀의 성취는 더욱 어려웠을 것인데, 이 이야기는 더 깊이 파고들수록 삼성과 한국 스포츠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성은 전폭적으로 레슬링단을 지원하며 한국 레슬링계를 전성기로 이끌었는데, 당시 대한레슬링협회의 회장은 다름 아닌 이건희 회장이었죠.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대한레슬링협회 이십일에서 이십사 대 회장을 역임한 이건희 회장은 한국 레슬링을 세계 최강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그가 이끄는 동안 한국은 올림픽에서 일곱 개의 금메달을 따냈고 아시안게임에서는 무려 스물아홉 개의 금메달을 휩쓸었습니다. 한국 레슬링은 그야말로 황금기를 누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희 회장이 물러난 후 한국 레슬링은 여러 이유로 쇠퇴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일본이 그 빈자리를 차지하며 아시아 레슬링의 중심에 서 있는데, 이 역사적 사실은 오늘날 누리꾼들에게 또 다른 기대를 품게 만들었죠. 이재용 회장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배드민턴 협회장이 된다면 다시 한번 스포츠계를 부흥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그들 사이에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정의선 현대자동차 회장이 보여준 선한 영향력을 이재용 회장에게도 기대하고 있는데, 그가 배드민턴 협회를 이끌어간다면 현재의 부조리와 혼란을 없애고 투명하고 정의로운 협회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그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죠. 일각에서는 대기업이 스포츠 협회장을 맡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도 존재하는데 축구협회를 예로 들며 대기업이 지나치게 스포츠에 개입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하지만 삼성은 예외적으로 올림픽과 스포츠 전반에 깊이 관여하며 진정성을 보여왔습니다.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을 지원하고 스포츠 발전에 기여하며 대한민국 스포츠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죠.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대기업이 스포츠 협회를 이끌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 현재의 협회들이 선수보다는 협회장과 임원들의 이익에 집착하며 막대한 자금의 배분 문제로 투명하지 못한 운영을 보여주고 있으니 차라리 대기업이 나서서 이런 치사하고 자잘한 돈 문제를 제거하고 선수들이 오로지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이재용 회장 역시 스포츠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는 최근 파리 올림픽에서 삼성전자의 지플립식스 셀피 마케팅이 성공적이었다며 자부심을 느낀다고 밝혔고, 이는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스포츠와 올림픽에 깊이 관여하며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갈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재용 회장의 스포츠에 대한 열정은 단순한 경영자로서의 관심을 넘어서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는데, 과거 승마 국가대표로 활동했던 이재용 회장은 각종 대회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획득하며 스포츠맨으로서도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그의 아버지 이건희 회장은 아이오씨 위원으로 활동하며 평창 올림픽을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재용 회장이 배드민턴 협회장으로 나선다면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라 또 한 번 대한민국 스포츠의 중요한 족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안세영의 앞길에는 예상치 못한 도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이 안세영에게 귀화를 제의한 것인데 중국은 현재 배드민턴 최강국으로 군림하고 있지만 유독 여자 단식에서 안세영에게 밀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간판 선수 천위페이가 안세영에게 번번이 패배하자 그들은 전 종목을 석권하기 위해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 안세영에게 마수를 뻗치고 있는 것인데요. 안세영이 만약 중국으로 귀화한다면 중국은 그녀에게 금전적으로 최고의 대우를 해줄 것이 확실하고 아직 이십이 세에 불과한 그녀의 앞날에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열려있고 중국은 그 가능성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는 듯합니다. 안세영은 아직 귀화에 대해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았지만 이런 제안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한국으로서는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배드민턴 협회가 파리 올림픽을 앞두고 돌연 새로운 규정을 발표했는데 표면적으로는 국가대표 선수들의 품행과 단체 생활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안세영을 겨냥한 교묘한 함정으로 보입니다.
새로 도입된 규정은 협회의 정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국가대표 자격을 정지할 수 있다는 내용이 핵심인데, 협회의 이른바 정당한 지시라는 말은 명확한 기준이 없으며 이로 인해 협회는 자의적 해석을 통해 불편한 선수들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무기를 손에 쥔 셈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국가대표 자격 박탈이 얼마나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조항들인데, 한 번 지시를 어기면 육 개월 미만의 정지, 세 번 이상 어기면 일 년 이상 정지에 이어 최악의 경우 영구 박탈까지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규정은 특히 안세영에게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데, 안세영은 이미 공개적으로 협회와 맞섰고 이는 그녀의 국가대표 자격이 협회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배드민턴 협회 임원이 무려 마흔 명이나 되면서도 단 한 푼의 기부금도 내지 않았다는 점이 드러났는데, 이는 특히 양궁협회와의 비교에서 더욱 명확해지는데요. 양궁협회 정의선 회장은 개인적으로 삼십육억 원이라는 거액을 쾌척하며 스포츠계의 귀감이 되었지만 배드민턴협회는 회장을 포함한 임원 전원이 기부금을 단 한 푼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의 현재 상황은 마치 드라마 속에서나 볼 법한 전개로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 협회의 수장이 과연 이 거대한 스포츠 산업을 이끌 만한 인물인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고 그 중심에는 김택규 회장이 있는데요. 김택규 회장은 충남 배드민턴 협회장 출신으로 엘리트 체육인이 아닌 동호인 출신이라는 점에서부터 이미 배드민턴 팬들과 전문가들의 걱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택규 회장의 프로필을 보면 대한배드민턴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 한빛 엔지니어링 소장이라는 이력이 기재되어 있지만 이 회사는 포털 사이트에서조차 검색이 되지 않으며 회사 홈페이지조차 없는 수준의 영세 업체로 직원 수가 열 명 미만인 것으로 알려졌죠. 이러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많은 이들은 대한배드민턴협회를 이끄는 회장이 이런 작은 회사의 소장이라니 과연 배드민턴 종목의 발전을 이끌 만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일까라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의문은 다른 스포츠 협회의 회장들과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해지는 데 대한 양궁협회의 회장은 현대자동차의 정의선 회장, 대한축구협회의 회장은 에이치디씨 정몽규 회장, 대한빙상연맹의 회장은 제네시스 비비큐 그룹의 윤홍근 회장 등 그 이름만으로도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들이 스포츠 종목의 발전을 이끌고 있는 상황에서 배드민턴 협회장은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은 영세 업체의 소장이라는 점은 그 자체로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배드민턴 협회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협회의 임원진 규모를 살펴보면 김택규 회장을 필두로 부회장이 일곱 명에 달하며 이사진은 무려 서른 명이나 되는데 총 사십여 명에 이르는 임원진이 포진되어 있는 상황은 과연 합리적인지, 불필요하게 많은 임원진을 선임해 방만 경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반해 대한양궁협회의 조직도를 보면 그 차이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이 회장을 맡고 있는 대한양궁협회는 부회장이 두 명에 불과하며 이사진에는 양궁계 감독과 코치, 체대 교수, 변호사, 인권 전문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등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관련된 인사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협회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며 선수들의 성장을 돕기 위한 협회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배드민턴 협회가 이번 사태를 계기로 어떤 개혁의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그리고 전체 체육계가 얼마나 깊은 반성을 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데, 과연 이번 사태를 통해 협회는 진정으로 선수를 위하는 협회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이제 배드민턴계를 비롯한 한국 체육계 전반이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정의선 회장이 이끄는 대한양궁협회처럼 진심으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복지를 위한 협회로 변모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를 통해 한국 배드민턴이 다시 한번 세계 정상에 우뚝 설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